알라딘 앨범이 없어. 이렇게 하는 건가? <laughs> 나 맞다고 싶었는데.
명품 가는 중입니다. 명품.
아, 나 사지마.
야, 나 이거 살까? 나 이거 살까?
나 사지마.
야, 이거 예쁘다.
미친, 너무 예쁘다.
헐. 야, 이거 두 개네?
야, 미친.
아, 예쁘다. 나 둘 중에 하나 살까?
헐, 귀여워. 귀여워.
차피 안 뽑아도, 응, 귀엽다.
야, 나도 하나 더 사고 싶어.
아, 너 안 돼.
아, 지금 반의 반도 못 채웠는데.
너 안 돼. 너.
귀엽다. 아이고, 샀어요. 아, 귀엽다, 진짜. 아, 진짜 애증의 매장. 아, 이거 완전 터벅터벅.
의지하고 남는.
아, 제발. 야, 그래도 컴백이어서. 제발 헬로 버전. 제발 헬로 버전. 정우야, 나와줘야 해. 건진아, 치성아. 이거 진짜 일거용 배경.
이게요. 마크가요.
야, 우리 마라 수혈해야 됨, 진짜.
안 먹으면 죽을 것 같은.
아, 귀엽다. 이거 뭐야? 곰돌이야, 강아지야?
곰돌이 아니야? 귀가 옆. 아, 근데 강아지 같은 거네, 네가 말한.
근데 좀 강아지 약간 정우 닮았는데.
야야.
가몰입 온.
정우 닮았는데.
아, 완전 강아지야. 아, 귀엽다.
아, 약간 너무
너무 귀여워. 아, 이거 너무 예뻐.
아니, 얼굴이 레전드.
아, 근데 이번 활동 진짜 대박이야.
그냥 그 뒤에 이렇게 길게 이렇게 길게 그냥 편지를 썼어 그냥.
아, 정말.
실화냐?
우리 사회적 체면은 진짜 갖다 버렸네. 야, 우리 곁에 아무도 남지 않았어. 아니, 실화야? <laughs> 원래 있었는데, 사람.
아무도 말 섞기 싫어서. 아, 더러워. 이거는 들어가는 거.
아, 이거 대박이야. 이거 진짜 귀여워.
나 이거 진짜 좋아해. 나 진짜 좋아해. 내가 진짜 진짜 곰돌이 해찬.
이거랑 곰돌이 해찬.
아니, 이거 곰돌이는 아니지만 이거 약간 원숭이 같이 생기지 않았어?
뭔지 모르겠지만. 아, 진짜 귀여워. 아니, 이 세 개가 진짜 대박이야.
갭 차이 같은 동일 인물 맞으신가요?
아, 대박. 흑 저번에 맛있잖아. 아, 너무 많이 넣었나? 일단 넣자.
괜찮아.
아, 이거 기영이 목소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였지?
소름 돋는 거.
아, 힘들다.
저 너무 야야, 그런 얘기 하지 마, 제발.
진짜 오늘 되는 게 없어.
야야, 우리 까야 될 게 얼마나 남았는지 생각해.
지금까지 불행했으니까 앞으로 행복할 거야. 아, 헬퓨 까고 싶다. 영풍로 가서 또 그냥 물어봐야겠다. 혹시 헬로 버전 있나요?
아, 그래. 근데 없다고 할 것 같아.
없다고 하겠지.
어.
거기는 맨날 내가 가면 없어.
아니, 그냥 어디 <laughs> 아님 그냥.
아님. <laughs> 아님. 그냥 원래 없던 거임. 새우 고추가 있는지도 몰랐어.
참깨소스 가지러 가겠습니다.
가오 안 살아.
안 돼, 안 돼.
가오 안 살아요. 아, 진짜 가오 없는 땅콩 소스.
이게 맛있다니까요.
적살 소스. <laughs>
맛있다니까요. 이 빨간 게, 이 기름 빨간 게.
아, 야, 그 우리 저번이 진짜 대박이었어. 진짜 한강 마라탕.
진짜 이거.
그거 진짜 약간 지옥불 같았어, 진짜. 어떻게 이렇게 보여줘야 돼? <laughs> 아, 손에 다 묻었는데 지금?
보여? 이게 맞는 거야?
이게 아, 맞네. 얼얼해.
<laughs> 어, 찐이야.
청경채가 찐이야. 나 집게 넣었어. 내가. 그새를 못 참고 한 입 먹어버리고.
부탁한다. 제발.
<laughs> 정우야, 거기 있어?
넌 알지? 너는 널 불러낼 수 있잖아. 너는 정우 부탁합니다.
<laughs> 아, 제발. 근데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하지만 제 최애 잔이
짠.
이미 양도를 받았기 때문에.
맞아.
아, 내가 너무 성급했어.
잠시만. 내가 먼저 봐? 아니, 너 먼저.
너 먼저 보는데 아무 반응하지 마.
오케이, 내가 먼저 볼게. 자, 아무 말 안 할게. 아니야, 이거 그 종이 있어. 뭔지 알지? 그 보라색 종이.
너 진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반응도 하지 마.
자, 아무 말도 안 할게.
반응도 하지 말고 말도 하지 마. 나 눈 감고 나 봐도 돼?
나 봤어.
어, 바로 있어?
나 봐.
눈
아, 야, 중복이야.
아, 진짜 이거 국룰인가 봐.
이영아. 누군데?
이건 태인데.
태돈도 몰라. 얼굴이 안 보여서 안 보였어. 미친. 이거 빨리 얘기해보자.
그래, 보자.
아, 선배 도와주세요.
아,
선배, 전 다 좋습니다. 근데 선배가 진짜 지금까지 잘 도와줬으니까. 선배도 다음 컴백 때 꼭 나와주세요. 아, 접시부터 사야겠다.
그래.
아, 여기 접시가 있었구나. 자, 땡스 두고.
개인이야, 이거?
어, 개인이야. 하나, 하나, 둘, 셋.
아, 제노 미쳤어.
고마워.
아, 부러워. 제노 진짜.
제노 is legend.
아, 제노는 매일이 레전드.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두 개인데. 나 하나 먼저 뺄게.
너, 하나, 둘.
둘.
야.
야, 근데 이거 하나 있어. 어디? 어, 야, 이거, 야, 이거 개찍해. 아, 잠시만.
야, 저 창균 선배가 뭐 있나 봐.
야, 창균 선배 어딨어?
아, 진짜.
야, 고맙다고 빨리 인사해.
아, 진짜 너무 부러워.
잠시만. 아, 선배 고마워요.
너무 부러워.
다음 컴백 때도 도와주세요.
너무 부러워. 아, 너무 부러워.
아, 야, 대박이야.
아.
대박이야. 내가 진짜 갖고 싶었는데. 야, 하다 있어도 돼. 어차피 내 거임.
너무 부러워서 지금, 너무 부러워서 축하 못 해주겠어.
잠깐만, 야, 시계 좀 있어. 야, 카페 아니야. 하나, 둘, 셋.
야, 너 진짜 대박이다. 운 쩐다. 운 쩔어.
오늘 잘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배. 아, 대박이야. 야, 대박이야. 대박이야.
아, 근데 진짜 부러워.
야, 진짜 대박이야.
너무 부러워.
500g. 아, 땡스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야, 넘진이가 나와줬어. 미친 거 아니야?
네가 너무 행복해하니까 상대적 박탈감 들어.
아, 제나. 아, 얘들아, 고마워. 얘들아, 빨리 컴백해.
그래, 이건 지정이었어. 였는데, 진짜로.
나 미쳤다. 아, 미쳤다. 앨범도 너무 미친 거 아니야? 헐.